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내보세요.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이월 이십일일 일지는 기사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이천칠 년 한미 에프티에이 팔 차 협상 종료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막근 화성의 손재가 아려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화성을 가진 성씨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손재수가 염려되겠다는군요. 수득인조의 불심대연이라 했습니다. 비록 다른 사람의 도움은 받겠지만 그 덕이 크지는 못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안분수신의 이제 천명이라 분수를 지키고 하늘이 복을 주고 도움을 줄 때까지 기다려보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화성을 가진 사람을 잘 피하시고 분수를 지켜 조용히 보내셔야겠습니다. 내일을 기약하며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소띠 차례입니다. 기룬 점해에 가다경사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니까 기운이 스며들었으니 집에 좋은 소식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진지태여 일조 성공이라 해야 할 때와 하지 그 말아야 할 때를 알고 있으니 성공으로 다가가겠더라는 뜻입니다. 제복 풍족에 배구소우라 재운도 증가되고 근심 또한 사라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근심도 사라지고 좋은 소식이 집안에 깃들겠다니 기대해 보시고 즐거운 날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동네 일개개 우봉조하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동쪽으로부터 오는 손님을 우연하게 나를 돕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청심정직에 아기득재라 마음이 맑으니 재물도 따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금일지수는 우산희생이라 근심이 흩어지고 기쁨이 찾아오는 그런 운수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귀인도 나를 돕는데 마음 또한 정직하니 재복도 따르겠습니다. 기쁘고 걱정 없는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친인 원거의 수요의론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니까 친한 사람이 멀리 떠나가니 어디 상의할 사람이 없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만수하게요 매듭기 길이라 때늦게 꽃이 피어나니 내 운도 이처럼 길함이 오겠다라는 뜻입니다.
도처 유리에 막은 호송이라 가는 곳마다 나에게 유리한 곳이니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점점 그 길한 하루로 변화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친한 사람이 멀리 떠나간다니 마음 한구석은 좀 심란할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그래도 유리함이 많은 날이 되겠으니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재구왕의 필득대제라 이 말씀인즉슨 신수와 재수 모두 왕성해졌으니 분명 재물이 뒤따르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견산수의 추월춘평이라 산과 물을 보니 가을달과 봄바람이 함께하는 것처럼 이롭겠다라는 뜻입니다. 공명사업의 수운유애라 사업에는 공명이 있고 운이 있어 그 기쁨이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날입니다. 그에 따르는 재물도 있고 기쁨도 함께 하겠으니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동풍새우의 만산화벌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동쪽으로부터 불어오는 이슬비와 바람에 꽃들이 만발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위중구 안에 선곤후태라, 위태하였지만 편안함을 찾았으니 먼저는 힘들어도 나중에는 풀려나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유구연에 우레 조력이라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우연히 와주는데 그 사람은 이미 알고 있던 사람 중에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차츰차츰 좋아지는 그런 하루입니다. 곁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 덕에 편안함을 되찾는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세양장의 우재음인이라 이 말씀은 다 음이 쇠하였고 양은 자라났으니 근심 걱정이 생겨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월입허군에 불견허리라 구름 속으로 달이 숨었으니 다 밝은 달을 보기에는 힘이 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렴 고노요 지성감천의 수고를 아끼지 말고 노력을 하신다면 하늘도 복을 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이 좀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고생하고 노력하면 작게나마 나아지겠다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열심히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한 심한에 국명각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몸이 편안하고 마음이 한가하니 국명을 기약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산을 추르니요 경광일신이라 산 너머에 있던 달이 구름에 가렸다 나왔으니 일신이 편안해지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막적원행의 질병가요라 멀리 여행을 떠나는 것은 삼가해야지 혹 병이라도 생기실지 모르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편안하고 한가로운 하루입니다. 다만 멀리 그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잔병치레가 혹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 주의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원숭이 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수평길에 안과태평이라 이야기인즉슨 신수가 무난하고 태평한 하루 잘 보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낙양성동에 도화생광이라 낙양성동편으로 도화가 빛이 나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수류성변에 적수성대라 물이 성가에 흐르니 작은 힘으로 큰 것을 만들어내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한마디로 신수가 무난하고 좋아 컨디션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한 것이 돈이 생기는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희어광시여 일장춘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지난 일들을 생각해보니 대낮에 꿈꾼 것만 같이 허무하더라는 말씀입니다. 관착 괴효요 식난유곡이라 이 괴효를 살펴봤더니 난초를 깊은 골짜기에 심은 것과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남북유로의 호랑헐레라 남과 북으로 길이 있으니 호련히 떠나고 또 호련히 오게 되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크게 좋은 것도 또 그렇다고 해서 크게 나쁜 것도 없는 그런 날입니다. 마음은 조금 허무하더라도 잘 다스리시고 잘 넘어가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 차례입니다. 제가 직구에 출타시만이라 이 말씀은 집에만 있으면 곤궁하고 나가 활동을 하신다면 마음이 편안해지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금일지수는 경인막신이라 오늘 주의해야 할 점은 동갑충구를 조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출두하방에 서북길이라 서쪽과 북쪽의 길한 방향이라 그쪽으로 떠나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쉬는 것보다는 나가 활동하는 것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서북 방향으로 한번 떠나보시는 것도 그 좋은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매사 신중의 송시육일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든 천천히 신중을 기하면 그 끝에 길함이 따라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애화내응이여 이런 천금이라. 안으로 밖으로 화하였으니 말 한마디가 큰 가치를 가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소구대득의 소망여의라 바라는 희망사항이 성취되어 생각보다 좋은 것을 갖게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바라는 바가 여의한 하루이니 신중하게 하루 보내다 보면 길한 운도 따라와 성취되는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삼월 십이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즐거운 일요일이 다가왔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내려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항상 건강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옷 잘 챙겨 입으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빌어드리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동장군은 그렇게 슬며시 빠져나가진 않습니다. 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